Do you do SNS? 라고 하면 그게 어법으로는 맞는 말이긴 한데 사실 그렇게 쓰지 않는다는 거죠. Hi everyone. 자, 3월 15일 Start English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말이죠. SNS에 대한 이야기로 한번 쭉 모아봤습니다. 우리는 SNS라고 하잖아요. Social Network Services. 이거의 앞글자만 딴 것이 SNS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많이 아시겠지만 SNS라는 말은 주로 한국에서 많이 쓰는 말이라고 하죠. 실제로는 이걸 Social Media라고 하지요. 그러니까 영어권에서는 Social Media라고 하게 되고 우리는 그걸 이제 SNS라고 말하게 되는 거죠. 근데 social media에서 뭐 사회적 뭐 연결망 뭐 이렇게 굳이 한국어로 바꿔서 부르는 경우도 봤긴 했는데 일단 뭐 편한 걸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SNS를 하세요? 라고 묻는다면 Do you do SNS? 라고 하면 그게 어법으로는 맞는 말이긴 한데 사실 그렇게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SNS를 하세요? 할 때 Do you use social media? 이렇게 묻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social media를 활용하십니까? 라는 뜻으로요. 그러니까 우리는 SNS를 하나요? 라고 하는 걸. 자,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3월 15일 첫 라인이 Do you use any social media? 였습니다. 그 어떤 거라도 SNS를 하십니까? 라고 묻는 것이 되는 거죠. 뭐 SNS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지금 보고 계신 뭐 유튜브도 있겠고, 우리가 네이버, 뭐 오디오, 뭐 네이버 여러 가지 뭐 미디어도 있겠고, 뭐 얼마나 많아요. 뭐 인스타그램도 있겠고, 뭐 페이스북 많잖아요. 근데 저희가 방송이다 보니까 제가 그거를 다 이름을 바꿔라고 해가지고 보시다시피 여기서는 페이스북을 헤드북으로 제가 바꿨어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을 뭐라고 바꿀게요? 그렇죠. 아웃스타그램으로 바꿨어요. 하지만 다 알만한 분들은 다 아시겠죠? 여기서 알아볼 우리가 패턴은요, 바로 83쪽에 나와 있습니다. 83쪽에서는요, 두 가지 알아볼 텐데, 혹시 당신은 뭐뭐를 활용하시나요? 라고 해서 Do you use any 이런 틀을 만들어 보아서 이제 연습할 거예요. 자, 혹시 어떤 거라도 좋으니까 배달하는 앱 사용하시나요? 저도 많이 사용하거든요. 뭐 요기요도 하고 뭐 배민도 하고 쿠팡이츠도 하고 막 이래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자, 그런 모든 거를 delivery app, delivery app 라고 하는 거죠. 뭐 배달 앱이 되는 거니까요. 그거 혹시 쓰시나요? Do you use any delivery app? 라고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혹시 청소 대행 서비스 이용하고 계신 거 있으세요? 라고 한다면, 자, 청소 대행 서비스 말 그대로 cleaning service 라고 하시면 됩니다. 이걸 대행이란 말을 어떻게 하지? 아유, 아니죠. 그냥 cleaning service 하시면 돼요. Do you use any cleaning service?
Do you use any cleaning service? Well, I don't. Do you? 자, 이건 어떨까요? 전화기에서 혹시 자동 번역해주는 그런 앱 쓰시나요? 쓰시나요? 할 때 do you use any? 자, 이번에는 자동으로 번역해주는 앱이라고 해서 automatic translation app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Automatic, automatic, automatic 이렇게 발음하고요. 그 다음에 translation, 원래 번역이란 말이죠. Automatic translation app. 근데 어디에서? 스마트폰에서. 자, 그럴 적에는 on your phone 이라고 하십니다. 자, 전화기에서 라고 할 때 이 에서 부분이 애매하죠. 항상 전화기로 뭐 한다고 할 적엔 on을 쓰시면 돼요. On the phone, on your phone 이런 식으로. 자, 두 번째 알아볼게요. 나는 예전에 뭐뭐를 하고는 했었다라는 거 여러 번 나와서는 좀 더 연습해 볼게요. 전 예전에 점심으로 늘 김밥을 먹었어요 라고 한다면 I used to 이용해서 I used to have kimbap for lunch. I used to have kimbap for lunch all the time. 자, 늘 항상 점심 때마다 all the time. 자, 이건 어떨까요? 저는 일이 끝나고 나면 항상 운동을 하러 가고는 했었죠. 자, I used to, 그다음에 go to the gym. 운동하러 가는 장소죠. I used to go to the gym after work. 자, after work 하면은 일 끝난 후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일 후, 그죠? 자, 마지막으로 저는 전에 불평을 많이 하곤 했어요. 예전에는 I used to complain. I used to complain a lot. I used to complain a lot 하면 전에는 이란 말을 왜 안 넣었나요? 전에는 이란 말은 이미 used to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I used to 쓰시면 됩니다. 자, 이 밖에도 많은 문장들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